검정콩은 시니어들에게 여러모로 좋은 영양식품으로 올바른 섭취 방법과 효능을 알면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검정콩을 시니어분들께 추천하는 이유와 섭취 방법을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검정콩이 시니어들에게 좋은 이유. 1. 단백질 보충. 검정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량 감소를 막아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약해질 위험이 커지는데 검정콩이 이를 보완해줍니다. 2. 골다공증 예방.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이소플라본도 풍부해 뼈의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유용합니다. 3. 혈관 건강 개선 고혈압, 심혈관 질환 예방. 검정콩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해 고혈압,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4. 체중 관리와 소화 건강. 검정콩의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5. 노화 방지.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때문에 피부 건강과 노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6. 혈당 조절. 검정콩의 낮은 혈당 지수 GI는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고 당뇨 예방 및 관리에 좋습니다. 검정콩을 시니어들에게 먹기 좋은 방법. 검정콩은 조리나 섭취 방법에 따라 영양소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래는 시니어들이 검정콩을 쉽게 먹고 소화하기 좋은 방법들입니다. 1. 검정콩 삶아서 먹기. 검정콩을 깨끗이 씻어 충분히 불린 뒤 물에 삶아 삶은 물과 함께 갈면 고소한 콩물을 만들 수 있어 쉽게 마실 수 있습니다. 2. 콩밥으로 섭취. 검정콩을 8시간 정도 물에 불려 밥을 지으면 손쉽게 단백질과 섬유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기호에 따라 백미 대신 현미, 보리와 함께 섞어 먹으면 추가 영양 보충이 가능합니다. 3. 볶아서 간식으로 섭취. 검정콩을 삶아서 물기를 빼고 약한 불에 볶아 먹으면 많이 딱딱하지 않고 먹기 편하며 고소한 풍미와 함께 씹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볶은 검정콩은 간단한 간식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4. 검정콩 미숫가루. 볶아낸 검정콩을 미숫가루 형태로 만들어 우유나 물에 타서 드시면 간편한 한 끼 대용으로 좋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시니어들에게 적합합니다. 5. 스프나 죽 형태로. 검정콩을 삶아 곱게 갈아 스프나 콩죽으로 만들면 소화가 어려운 분들에게 부드럽고 영양 가득한 식사가 됩니다.
6. 발아 검정콩 섭취. 발아된 검정콩은 단백질과 영양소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고 소화가 쉬우므로 효과적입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1. 적정 섭취량 유지. 검정콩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있어 과도하게 섭취하면 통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30g에서 50g 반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2. 알레르기 유의. 콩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섭취를 피하세요. 3. 소화 문제가 있을 경우. 소화가 어려운 경우 반드시 충분히 삶아서 섭취하거나 갈아 만든 음료나 죽 형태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4. 염분 조절. 검정콩을 요리할 때 간을 하지 않거나 소금을 최소화하세요. 검정콩은 시니어들의 근육 강화, 뼈 건강 유지, 심혈관 질환 예방, 노화 방지 등의 효과적인 훌륭한 식품입니다. 다만 꾸준히 적정량을 섭취하고 소화가 쉬운 형태로 조리하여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로우니 위 방법들을 참고하여 활용해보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